안녕하세요. 체리천사입니다. 오늘은 건강식 낫또를 이용해서 고소하고 맛있는 낫또 쌈장을 만들어 볼게요. 낫또에는 콩을 발효시키는 과정에서 생겨난 끈적끈적한 성분인 나토키나제라는 효소가 들어있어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며 혈전을 용해하는 능력이 있어 심혈관 질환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콩을 발효시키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또 하나의 성분인 비타민 K2가 있는데요. 비타민 K2는 칼슘, 골건 무기질을 뼈에 붙이는 역할을 하고 혈관벽에 칼슘이 붙지 않도록 하는 단백질을 활성화시켜서 혈관의 석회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고소하고 맛있는 낫또 쌈장 만들어 볼게요. 깨끗하게 손질한 대파 한 대를 총총총 썰어 다져주세요. 다진 대파를 그릇에 넣고 된장 1스푼, 고추장 1스푼, 고춧가루 반 스푼, 매실액 1스푼을 넣고 잠시 대기해 주세요. 그리고 낫또 한 봉지를 뜯어서 안에 들은 겨자와 간장을 넣고 젓가락으로 동그랗게 원을 그리면서 낫또를 저어주세요. 낫또가 다 저어졌으면 아까 대기한 그릇에다가 낫또를 부어 낫또에 양념장이 잘 섞이게 저어주세요. 이렇게 저어서 마지막으로 깨를 톡톡톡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 갱년기를 겪는 중년 여성이라면 뼈가 채워지는 속도가 칼슘에서 빠져나가는 속도보다 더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청국장이나 낫또를 꾸준하게 만들어 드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